다인아, 하은아, 안녕 얘들아. 언니 기억나지? <laughs> 미니 언니야. 잘 지내고 있니 얘들아? 보고 싶다. 작년 이맘때쯤이면 다인이랑 하은이랑 샤마캠프에 와서 언니랑 좋은 추억도 쌓고 진짜 재미있게 잘 놀고 찬양도 하면서 재밌게 예배도 드렸는데 이번에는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만나지는 못할 것 같아. 정말 슬프지? 빨리 얼른 우리가 같이 만나서 같이 예배 드렸으면 좋겠지만 이번에는 아쉽게 안 돼서 이럴 때일수록 더더욱 기도로 준비하면서 다음에 있을 샤마캠프에는 꼭 만났으면 좋겠다. 그때까지 건강 조심하고 우리 하은이랑 다인이가 하는 모든 거에 최선을 다하면서 주님과 함께 항상 동행하는 삶을 살길 바래. 언니가 항상 기도하는 거 알지? 음, 다음에는 꼭, 꼭, 꼭 웃으면서 언니랑 다 같이 다시 만나자. 그때까지 안녕.